신발.
어때, 괜찮아 보여?
응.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키우는 건가 봐.
아, 이거 greenhouse야?
그런 건가 본데?
꽤 크다. 이거 얼마야?
100만 원.
뭐, 1000불짜리야?
아, 모르겠어. 가격은 모르겠어. 로즈마리 아니야?
거기다 피조하네. 쭉 가면서.
이것도 피 좋아요.
쭉 가면서 피조하지.
Give me like 10 minutes.
오케이.
아, 오케이. Then we will come back.
Yeah.
만다린 미호가 제일 좋은 것 같다.
미호는 없어. 앵코밖에 없어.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 여기서 그냥 살까, 우리?
일단 버니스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이거는 우리 raised garden에다 키우면 좋을 텐데.
버니스 갈 거야, 안 갈 거야?
가자. 가자. 오빠 이거.
응, 가봐.
Then you've got safety.
Yes.
아, 오케이. 오케이.
And then when the line wears down, so you can change the angle of that. And then when that gets short, your button,
So you press the button.
yeah, it makes it longer.
아, 오케이.
And then it will cut itself off on that.
아,
Okay, so, okay.
오케이.
And if you want to do edges, so you can do it like that.
응?
아, 이거 모서리에.
모서리에. 오케이, 오케이. I see. Yeah.
어허. 세워서 하라는 거지?
Okay.
Just like that.
So, how long is this string inside?
So go 1, 2, maybe 3.
3 meter.
So, once it's finished, can I just buy the new string?
See that there?
Uh-huh.
아, okay. I see.
아.
Okay. And we just wind it.
Yes.
Ah, so you just sell the separate strings here.
And yeah, just show you.
Oh. Oh, okay.
Okay.
Yep.
Yeah.
And if you want, if you run out, bring it in. I'll show you how to do it.
Oh, okay.
<laughs> Yeah, thank you.
저것도 찍어놔.
어.
What for?
음. 음. 아,
All good.
오케이, good.
Easy?
예.
Yeah.
와, 오클랜드 큰일 났다. 근데 문제는 오클랜드가 큰일 나면 뉴질랜드 전체가 큰일 나. 먹읍시다. 너무 맛있다.
야, 이거는 오클랜드에서 못 먹어, 지금.
오클랜드는 못 먹지. Takeaway도 못 하잖아.
응.
한 입만 줄래?
먹어. 어때? 어?
와, 음미하는 중인데.
어때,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너 걸 먹으면 어떡하냐?
이겨! 이겨, 은미.
그래서 결론은?
기다려봐. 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먹어봐, 한번. 그렇게 많이 먹으면 어떡해.
너무 조금이잖아.
아니, 끝에 조금만 맛만 보는 건데 이렇게 크게 먹으면 어떡해. 어?
어, 맛있다고.
이게 더 나은. 다 나갔나봐.
그 사이에?
여기 어디 있던 거 다 없어졌잖아, 지금.
11, 11? 저기 아직 있네.
이것도, 이거 살래?
두 개 사야 돼, 근데.
어, 이거 어때?
그래. 그래, 상태 좋은 거 두 개 사.
Large, juicy, easy peel.
Easy peel도?
어.
좋네. 오케이. 호박하고 토마토하고 저기 귤 샀네.
만다린.
더 살 거야?
어, 더 살 거야.
많이 샀다.
응.
Yeah.
Normally the warranty covers a year or two?
2 years.
2 years.
Yeah.
So in case the repairman comes and do nothing, how much would it be for the just visiting and have a look if to find out how much it's gonna 아,
Yeah. I'm not sure. That's something that Taryn, I'm not the customer services person. That's what I just said. We have a customer service people, and they don't work on Friday, on Saturday and Sunday.
아,
And the service agents that are going to come and see you don't work on a Sunday either. So it's a very difficult day to.
빨리 봐.
어때?
좋은 거 같아. 이 얼마야?
<laughs> 엉거주춤.
어때? 심기는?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처음에 이거 열심히 심었는데.
그렇게 얘는 좀 병이 들은 것 같다.
저 앞으로 가자고. 그 5마리다.
어.
지금 가져갈까, 앞으로?
얘는 흙 좀 더 해야 돼.
오케이. 돼? 더 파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좀 해주세요.
이것은 우리 집의 잡초입니다.
어떤 게 잡초야? 엄청 많네.
이게 잡초 중에 제일 무서운 게 이거 클로바야. 얘네들은 정말 뽑아낼 수가 없어, 뿌리를. 너무 힘들어. 근데 우리 집은 다 클로바야. 그리고 얘네 세 개는 피조아인데 쫓겨났어. 원래 저기 있었는데 그 비싼 애들이 와서 쫓겨나서 당분간 여기 좀 있고, 여기도 피조아가 있고.
얘들도 쫓겨난 거?
그치, 쫓겨난 거지. 그래갖고 여기서 있다가 만약에 잘 살게 되면은 아마 다른 데다 다시 심어줄 수도. 얘는 무슨 꽃인데 이거 꽃 아니야?
꽃이야? 이게 다육이 아니야, 다육이?
난 잘 모르지.
<laughs>
이거 그때 거기 아줌마가 준 거잖아. 이거는 그냥 있는 거야. 그냥 줘가지고.
있는 거야. 응. 그냥 있는 거야. 줘서 있는 거야.
근데 다육이가 저쪽에도 아주 많아. 일로 와봐봐.
응.
다육이를 보여.
그래. 응. 다육이를 보여주시오.
봐봐, 여기 다육이들이 구석에 이렇게 많단 말이야.
이 꽃이라며.
저 끝에 봐봐.
금방 꽃이라며.
오빠가 다육이라며.
그래, 그럼 다육이. 아무튼.
저기 이렇게 많잖아. 근데 얘네들을 옮겨야 될 것 같아. 여기다가 호박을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게끔.
그래서 좀 다른 데로 많이 안 가게
그래서 얘네를 어디다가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잔디 까는 게 좀.
이게 얘네들은 죽지도 않고 잘 살고, 얘는 뭐야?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오, 다육이가 많이 컸다, 이거는.
이거는 이상해.
아, 이상해. 그리고 배추.
여긴 배추.
와, 이거 되게 잘 자랐다. 이게 하나만 잘 자란 것 같다.
이거는 배추를 다 똑같이 심었는데 어떤 애는 잘 자라고 어떤 애는 좀 못 자라고 그러는 게 희한하지?
여기 배추, 배추.
배추. 배추가 하나, 이거 배추는 다 먹었는데 누군지?
<laughs> 누가 먹었나?
그거 누가 먹었어?
그거 설마
나만 아는 게 없네. 여기 배추. 여기 봐. 이것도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우리 먹을 거 있을라나 모르겠다. 나중에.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이거 뭐 배추 다 먹어가지고 우리 먹을 것도 없겠는데?
아이고, 둘.
이거 뭐 다 먹었는데? 야, 우리가 배추를 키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달팽이를 키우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달팽이일 수도 있겠다.
우리가 키우는 게 배추인지 달팽이인지는 한 달 지나보면 알겠지.
달팽이.
이거 달팽이 약을 뿌려놔야 되는데 그때 뿌리지 않았어?
한번 뿌렸지.
그렇게 뿌리면 안 된다니까.
한 번 더 뿌려야겠네.
이렇게 확 뿌려줘야지.
그래, 일단 뿌리자 그러면. 달팽이.
아, 이거 뭐야? 배추 뭐. 달팽이를 키우고 있구만 우리가.
그러니까. 그리고
그리고 그 옆, 이거 배추.
배추, 그래. 배추 있다, 배추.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경계선.
어휴. 이게 이거 뭐지? 코리안더인데 누가 여기다가 이렇게 고수인데 고수가 꽃이 폈어.
고수.
이렇게 고수꽃.
고수꽃은 처음 봤어, 나도 평생에.
그러니까 이게 고수꽃이야.
나중에 이게 씨앗이 해가지고 날아가겠죠, 여기저기? 그러면 고수가 막 나겠지?
근데 얘 씨앗 고수가 막 나도 우리는 고수인지 뭔지 모르고 잡초인 줄 알고 다 뽑아버리겠지.
그럼 뭔지 모르니까 나중에 다 뽑아버릴 거지. 이거 이상은 모르니까 다 뽑겠지, 그냥.
우리는 고수처럼 생기지 않는 한은 다 뽑아버리니까.
그럼 뭐 이게 씨앗인지 뭔지도 모르고 다 뽑히겠네.
우리는 몰라. 어쨌거나 여기 고수야.
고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고수는 아주 잘 자랐어. 이 고수가 처음에 우리가 먹는 고수 잎처럼 생겼는데 나중에 위로 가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잎이 바뀌어. 희한하지?
좀 이상하다.
먹는 건지 아닌지 모르.
그러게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얘는 좀.
조심해. 얘는 상추인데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아.
이거 상태 그만한 거 그대로 똑같네.
그냥 죽지도 않아. 희한해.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고 해가지고 놔둔 거잖아, 저를.
뭐 어떻게 죽지도 않았는데 죽일 수도 없고. 근데 내비두고 있어, 상추.
상추.
그다음에 얘네는 파. 자라질 않아. 죽지도 않고.
겨울이라서 그러겠지?
겨울이라서 이렇게 말라가 비틀어진다고?
<laughs> 오케이. 아무튼 겨울이라서 그러겠지. 일단 내가 아까 거름을 좀 줬으니까 좀 보자고. 일단 물을 한번 줘야 되고. 그리고 얘들.
이 다육이가 내가 줄거리가 부러졌는데 심었더니 뭐가 또 핑크 같은 게 뭔가가 나와.
이 줄거리? 응. 그러게. 다육이 맞아. 이것도 신기하다. 이거 나무 같아, 꼭.
그리고 이제 얘네는 로즈마리야. 내가 얻어왔어, 얘를.
너가 엄청 지금 신중하게.
한 20개를 얻어와서 이거를 뿜뿜뿜뿜 심으면 쭉쭉 자란다 그랬는데 <laughs> 이상하게 다 죽어. 이 상추 봐. 얘 상추도 꽃이 피려고 그러잖아.
꽃이 폈네, 이것도.
얘도 윗대가리가 올라오네.
그러니까 상추 씨앗 해가지고 꽃이 펴가지고 씨앗 내려고 그러나 보네.
얘는 말라 비틀어져 가네, 밑에가.
얘 이제 아직 좀 살아있어, 아직. 상추.
얘도 뭐 작년에 왔던,
이건 작년에 아니고, 아니죠. 작년에 아니죠. 올해 저기 여름에. 올해,
그리고 얘는 그거야. 뭐지?
미나리?
정구지, 정구지.
아, 정부지. 정부지가 뭐냐?
정구지.
정부지가 뭐야? 미나리 아니야?
어? 정구지야, 정구지.
정부지. 부추, 부추.
부추인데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자라지도 않고 잡초랑 구별할 수도 없고 그냥 내비두고 있어.
우리나라 부추 같진 않대. 우리나라 부추.
얘 부추.
우리나라 부추하고 좀 달라, 모양이.
모르겠어?
아줌마가 부추라고 줬는데, 나중에 먹어도 되나 모르겠다.
그리고 이거 딸기 두 개 갖다 심었는데 이거 꽃 핀 거 봐. 여기 두 개 있지, 여기 하나 있지. 그럼 꽃이 있으면 딸기가 생기겠지?
내년 초에는, 내년 초 여름에는 그러지 않겠나.
뭐 내년 초까지 기다려야 되나?
한번 먹으려면.
여기도 로즈마리 뿜뿜뿜뿜.
아무튼 딸기는 잘 자라고 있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로즈마리.
다 로즈마리 쭉, 로즈마리 이렇게 쭉. 이렇게 많이 했는데 과연. 그리고
얘네들은 무슨 꽃이라고 준 거야. 무슨 꽃인지 알려줬는데 까먹었어. 이걸 뿜뿜뿜 하면 자란다고 그랬는데 자라는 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잖아.
다섯 개 뿜뿜뿜 했는데 죽을 것 같은데 얘들은 분위기가.
안 자랄 것 같아. 근데 모르겠어. 저 옆에 쟤는 뭔지 모르겠어. 죽는 건지 사는 건지.
얘는 그래도 개
옆에 뭐가 또 새로 나오는 것 같다.
그러게 좀 나는 것 같다.
이건 이제 피조아.
그죠. 피조가 하나, 조그만한 거 피조.
이것도 피조아. 얘는 살아남은 피조아지. 얘도 피조아.
그리고 오늘 심은
이게 오늘 비싸게 주고 산 귤나무.
귤나무.
한 개, 두 개. 오, 얘가 훨씬 크네.
그렇지, 크네. 한 개, 두 개. 귤나무. 만다린이라고 하지.
응.
이름이 다르지 근데? 귤이 종류가?
어.
이름은 기억도 안 나지만.
끝까지 기억할 수가 없어.
두 개 오늘 귤나무가 새로 들어왔네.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쭉 피조아 옛날에 심어놨던 거.
그 다음에 피조아 쭉 가면서 있는 거.
응. 그리고 이게 오늘 새로 들어온 자두.
자두.
자두 맞지, 플럼이?
자두, 플럼.
얘가 좀 있어 보여.
이거 좀 있어 보인다, 얘는.
그리고 여기는 바나나 나무.
자두 있어 보인다.
예전에 친구한테 얻어온 거.
지인이. 바나나 뭐 이거 죽는 줄 알았더니만 잘 크네.
예, 죽는 줄 알았는데 이 앞에 또 나오더라고. 여기랑 여기랑.
그러게.
이거 새로 나온 거.
쫙 새로 오는 거야. 그거 내가 지난번 뜯었다고 혼났잖아.
이거 뜯지 마. 알아서 줄게.
뜯지 마.
또 밑에 있는 거 지저분하다고 뜯어도 어차피 또 지저분하니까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해.
지저분해가지고. 그리고
저번에 입이 또 새로 나오더라.
레이지 가든 쪽에 오늘 토마토 심어야 되나?
또 심어야지.
저쪽에 일단 심고 물 주자.
응. 토마토를 가져올게 내가.
여기다가 오늘 토마토를 심자. 두 개는 블랙 크림이라는 거고, 토마토가. 그다음에 또 두 개는 Teardrop Red라는 토마토고.
응, 안 빠져. 오빠 보고 빼란 얘기야.
오케이. 자세가 좀 <laughs>
나 병원에서 환자한테 뭐 해줄 때도 이렇게 <laughs> 허리가 아파가지고
한 살 때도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기마자세로 해.
뭐 이렇게 해줘요. 이불 덮어주고 이런 거 할 때 다리 이렇게 벌리고 해. 너무 허리가 아파요.
자, 끝낸 것 같습니다. 자, 날 보고 V.
물장난하지 말고 필요한 데만 빠빠해줘.
네.
야, 그런데 뭐하러 주냐?
와이프도 끊기지도 않고 좋네. 그지?
와, 저 아쌤은 너무 꼴을 못 놓는다.
우리 새로운 애?
저 아쌤.